안녕하십니까. Better Property Realty King 대표 마이크 윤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번에 한번 얘기했던 거에 좀 이어가지고 집값이 정말 내가 오퍼를 넣을 때 어마어마하게 뭐 높이 막 이렇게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높여서 해야 되는지 정말 그런지 한번 좀 조금, 조금 더 이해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저번에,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자, 리스팅 프라이스 대 셀링 프라이스가, 자, 예를 들어서, 자, 오십만 불 동네, 오십만 불짜리 집이 나왔는데 내가 오만 불을 더 써야 된다. 그러면 이제 십 퍼센트 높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 통계가 십 퍼센트 나와야 돼. 근데 어느 동네를 불문하고 그 동네에서 리스팅 프라이스 대 셀링 프라이스를 보면은 대개 한 백, 한 삼 퍼센트에서 백오 퍼센트 정도, 백육 퍼센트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거의 다 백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데도 있고. 그러니까 백 퍼센트대가 되, 그러니까 백, 그 미, 미만은 또 없어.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시골 동네 이런 데도 차별이 있겠지만 뭐 그런 데까지 제가 뭐 할 건 없으니까. 약간 시애틀에서 멀어진 동네는 백 퍼센트에 가깝고, 그다음에 시애틀에서 가까운 동네, 이제 시애틀 그 동네 그런데 아니면 이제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스노미시나 뭐, 아니면 뭐 레드몬드나 이런데, 이런 데는 백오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이러거든요. 어, 내가 뭐 들어보면은 뭐 십만 불, 이십만 불 더 써야 된다는데 기본이 오백만 불 더 써야 된다는 진짜 그럴까? 사실은 말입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은 이 리스팅 프라이스가 맞냐 안 맞냐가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자, 보면은 자, 어제도 이제 집을 보러, 보고 왔는데 다 한 육십오만, 칠십오만 불대 이 집이야. 다 고만고만해. 뭐 그만, 뭐 그만해. 뭐 적당한 가격이야. 근데 한 집이 있는데 팔십만 불에 나왔어요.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좋아요. 아니, 이 가격에 이걸 왜 놓았지? 그러면 그 집은 절대로 그 가격에 안 팔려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문제가 뭐냐면은, 자, listing 프로, 리스팅 이제 브로커가 주인이랑 상의를 해서 그 가격을 내놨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요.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진짜 가격을 모르든지 아니면은 일부러 그러든지. 자, 이 집이 한 구십만 불에 팔려야 되는 집이에요. 근데 그걸 구십만 불에 내놓으면은 뭐 몇 명이 안 보러 올 것 같아. 가격이 높으니까. 그 동네에서 가격이 높은 가격이야. 그러니까 안 내놓을 거, 안 놓을 것 같아, 별로. 그러니까 팔십만 불에 내놓는 거예요. 왜 그 동네가 다 칠십오만에서 팔십만 불 떼니까. 아, 미, 어우, 싸구나 하고 미친 듯이 간단 말이에요. 오퍼가 한 이삼십 개 몰리겠지, 당연히. 그러면 결국 그 중에서 한 사람은 지 가격을 내고 산다고요. 그래서 그런 비싼 동네 같은 그런 전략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팔려야 되는 가격보다도 현저하게 낮게 가격, 이렇게 내놓는 사람들이. 그러면은 그걸 내놓은 이유는 진짜 모르거나 아니면 일부러 그런 거라. 근데 진짜로 몰라서 그랬던 일부러 그랬던 간에 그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동네에서 집을 찾는 사람들이 나 혼자가 아니거든요. 수십 명, 수백 명이 그 집을 보고 있다고요. 여러분 집 보러 가서 보시겠지만 대개 보면은 거, 거기 있는 이제 비즈니스 카드가 이십, 삼십 개가 놓여 있어요, 항상. 진짜 많이 와서 봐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집을 보고서 내가 마음에 드는 집 역시 그 사람들도 마음에 들어 하고, 그러면은 그 중에서 또 많은 부동산들이, 많은 셀러들이, 바이어들이 아, 이거는 팔십만 불짜리 집이 아니다. 이거는 구십만에서 팔려야 되는 집이다라고 그냥 현실을 인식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오퍼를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가격을, 셀링 프라이스를 정하는 사람은 바이어들이 같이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맞더니 야, 야 모여봐. 야, 찰스 너 얼마 쓸래? 뭐 키미 너 얼마 쓸래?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서로 간에 보고서 내가 살 수 있는 가격에 오퍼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격에 팔리게 되고. 그러니까 결국 뭐냐? 이 부동산 시장에서 셀링 프라이스를 정하는 사람이 셀러나 셀러의 부동산은 아니다. 바이어들이 정하는 거다. 자, 예전에 이천 년대 중반에 그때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폭락했었죠. 반값으로 내려갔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은 그게 그때의 사실은 시세였어요. 그때는 이제 보면은 프라이스가 내가 이게 적당한, 내가 적당한 프라이스다. 그러면은 여기에 내놓고 여기에 내놓고 막 이런 막 미친 듯이 막 내놓았어. 정신없이 막. 근데 결국 보면 또 뭐 어떻게 되냐면은 안 사. 너무 늦게 놓으면은. 너무 낮게 내놓은 거는 결국 이 가격에 팔리게 되고 결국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프라이스가 이게 팔려야 되는 프라이스가 있으면은 내놓잖아요. 너무 낮게 내놨으면은 바이어들이 알아서 올려요. 그래서 그 가격에 팔리게 조금 올라가는 경우도 있죠. 약간 고바이를 타니까 지금 아직도. 또 너무 높게 내놨다. 그럼 안 다, 안 팔려요. 아이, 지금 뭐 집이 없다고 난리인데 뭐 그게 안 팔리는 집이 어딨어? 많아요. 지금. 많아요. 실제로. 실제로 지금 마켓에서 삼십 일, 육십 일이 넘어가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냥 비싸게 내놨거든, 그 집이. 또 약간 운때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뭐 더 많이 써야 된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그냥 틀린 거야. 맞지가 않아. 그러니까 본인이 부동산 중개인과 그 집을 보고서 잘 상의를 해서 그게 진짜 이게 맞는 건지 아니면 더 써야 되는 건지 그걸 판단을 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실제로 팔리는 거를 또 보잖아요. 그 가격에 팔릴만 해요, 보면은. 뭐 제가 안 가본 집은 내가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데 제가 직접 가본 집들은 어, 팔릴 만한 이유가 있어. 그 가격이, 그러니까 애초에 내는 가격은 잘못된 거고 이 팔린 가격이 적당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격이 그냥 낮았던 거야, 너무. 그러니까 그 가격에 맞춰서 오퍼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자, 그 집을 어떻게 살 수가 있느냐? 관건은 뭐냐면은, 자, 내가 그 집에 오퍼를 넣어야지 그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제가 가끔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하는 소리가 뭐냐면은, 자, 감나무에 감이 걸려 있는데 저 감이 떫은 감인지 맛있는 감인지 그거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가서 감나무 흔들어 보고 이제 막 흔들어 떨어지면 한번 찌어, 깨어 먹는, 떼어 먹는 거 먹어보는 거야. 딱 먹어봐야지 이 감이 떫은 감인지 어? 단 감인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어이씨, 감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고 말아. 그러면 그 감이 떫은 감인지 단 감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단 말이야. 내 눈을 봐서 모른다고. 먹어봐야지 아는 거지. 자, 부동산 시장에서 지금 많은 물건들이 나와 있어요. 사실은 물건이 없다 없다고 하는데 사실은 없긴 없, 없긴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야. 또 이제 저 나중에 말씀을 드릴 텐데 없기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남들은 다 사요. 남들은 다 사는데 나는 왜 못 사느냐? 뭐냐면은 물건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부동산 중에는 다 상의를 해가지고 오퍼를 일단 넣어봐야 돼. 넣어보면은 그게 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자, 이게 육십만 불짜리 집이야. 근데 오십만 불에 나왔어. 그럼 오십만 불에 넣으면 안 돼. 그건 절대로 안 돼요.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가격 정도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야지 오퍼를 일단 넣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적당한 가격에 넣으면은 그게 이제 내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좀 넘어가 볼게요. 과연 내가 얼마의 오퍼를 넣어야 되느냐. 자, 가끔 보면은 이제 문제가 이제 가끔 보면은 적당한 가격에 나오는 물건도 있어요. 그럼 다 해가지고 적당히 그 가격에 대충 팔려, 그 가격에 대충 팔려요. 대충 팔려요. 그런데 이게 조금 낮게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왔고 상황을 보니까 이건 오십만 불이 아니라 좀 더 팔릴 것 같아. 그렇게 판단이 들었을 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자, 자, 너무 낮아서, 내가 너무 낮게 나와서 아씨, 내가 그 가격에 당연히 안 될 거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자, 이제 뭐 이제 보면은 되게 이제 낮게 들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자, 위로, 위로 가서 볼게요. 내가 그 가격에 넣었는데도 안 될 가격이라면은 나는 최선을 다하고 후회하지 않을 가격 정도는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찬스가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지금 찬스, 이거 찬스가 아예 없어요. 어떤 정도냐면은, 자, 내가 만약에 오십만 불에 놨어. 근데 지금 보기에 이거는 오십오만 불짜리 집이야. 근데 상황을 보니까 아, 오십, 나는 한 만 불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만 불도 오케이, 오십칠만 불 정도 내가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육십만 불이면 절대로 아니야. 난 그 가격에 넣으면 내가 잠 못 잘 것 같아. 어? 물론 육십만 불에 넣으면 되겠지. 근데 내가 잠을 못 잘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최대한 쓸 수 있는 가격은 오십칠만 불이야. 그러면은 오십칠만 원 넣고 되면은 thank you. 안 되면은 내가 그 정도 했는데도 안 됐으면은 어, 최대한대로 한 거야. 후회는 안 해. 이 정도 가격에는 넣어 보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집을 사는 거지. 아이, 오십만 불에 내놨는데 그걸 뭘 더 주고 사. 그런 경우가 어딨어. 그냥 내놓은 데 가격 하는 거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옆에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하시는 거라. 그리고는 다 넣고 좀 적당한 가격에 팔리는 거죠. 자, 그럼 질문이 들어옵니다. 뭐 지금 뭐 지금만 그러지 뭐 옛날에 안 그랬잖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옛날에도 다 그랬었어요, 사실은요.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랬었고, 보면은 집값이 이제 지금은 이제 오르고 있는, 오르고 있는 과정이니까, 오르는 과정에서 집값이 여기쯤에 올라 있는데 여기쯤에 내려놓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올-, 치고 올라간다고요. 근데 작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 이천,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그러니까 이천구 년, 이천, 아니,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럴 때도 보면은 딱 봐서 집값이, 집이 좀 좋아 보이잖아요. 집이 좋아 보이면은 거의 그 집은 그 가격에 거의 안 팔렸었어요. 조금 더 팔렸지. 그리고 집값이 너무 높게 났다. 그건 결국 낮게 팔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리스팅 프라이스 대 셀링 프라이스가 그 퍼센테이지가 대개 백삼에서 백오 사이라고. 그거는 또 안 바뀌어요, 희한하게. 지금 이렇게 미친 듯이 막 더 주고 판다고 하는데도 결국 통계는 백삼에서 백오 퍼센트 정도. 이게 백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프라이스가 적당 적당한 거고, 어느 시대에나 작년도 재작년도 십 년 전에도 사실은 예전에 그 short sale banker 무지 많이 나올 수 있었죠. 그때도 사람들이 뭐 싸게 산다, 싸게 판다, 뭐 싸게 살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만 불 깎는 거 문제도 아니야, 막 이런 말 했었잖아요. 사실 그때도 리스팅 프라이스의 셀링 프라이스는 백삼에서 백오 퍼센트였더라고. 제가 정말 신기해서 저도 보면은 집을 봤을 때 어, 이 가격은 안 팔릴 것 같아. 그럼 안 팔리더라. 그리고 결국 내려서 팔리게 되고, 그리고 또 보면 어떤 집이 좀 올라가잖아요. 좀 내는데 어, 이 가격은 또 좀 싸게 나온 것 같아. 그럼 좀 올라가고 이게 팔리는데, 그때 막, 막 이제 밀려붙으니까 사람들이 막 가격 막 올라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통계 자료는 백삼에서 백오 퍼센트, 지금도 백삼에서 백오 퍼센트. 그리고 그게 항상 그래 왔었어요. 항상 여러분이 느끼고, 자, 집을 이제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어우 너무 비싼 것 같고 미친 것 같지. 사실은요, 그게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지난 십 년 동안에 항상 그래 왔었어요. 뭐냐 하면은 내가 집을 사고 싶어 할 때 그 집을 봤을 때 내가 마음에 들마, 들어 하면은 결국 다른 사람들도 마음에 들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그 시장은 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바이어들이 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일단은 집이 나왔어. 그리고 봤어. 그러면은 그 집에 오퍼를 넣어 보세요. 적당한 가격에. 그러시면 그거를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퍼를 써요. 쓰면은 그 중에 한번 쭉쭉쭉 하다가 보면은 나중에 결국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제 손님 중에 하나가 진짜 정말 거의 일 년을 봤는데 못 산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항상 보면은 한 조금 낮아, 이게. 그러니까 좀 안 되더라고요, 그게요. 그런 분도 있고, 또 한 분 같은 경우는 오퍼 쓰는 걸 되게 힘들어 하셔요, 되게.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부탁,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어느 시장에서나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시장은, 마음에 들어하는 물건은 남들도 마음에 들고 하고, 들어하고 결국 이제 경쟁은 몰리는 것이고, 근데 그걸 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그냥 오퍼를 쓰세요. 오퍼를 쓰시면은 거기서 셀러가 답을 줍니다. 뭐 어떤 경우는 될 수도 있고, 뭐 안 될 수도 있고, 안 돼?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이제 해봤고요. 이 방송은 매일 세 시, 아홉 시에 케이비에스 더블유 에이 닷컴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나 페이스북에서 KBS WATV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이크 윤이었습니다.